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함께 있는 게 불편합니다. 어쩌다 이렇게 돼버린 걸까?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 했는데 왜 이렇게 낯설지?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었습니다. 신혼 때는 서로를 보며 웃고 손을 잡고 시장을 다니고 새로운 것을 함께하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각자 자기 세상에 갇혀 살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같은 집에 살고 같은 밥을 먹으며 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남보다도 더 어색해져 있었습니다. 젊을 때는 바빴습니다. 일하고 아이 키우고 집안일하고 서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해할 여유조차 없이 살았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달리다 보니 어느새 아이들은 다 자랐고 이제는 둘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요즘 황혼 이혼이 급증하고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1위는 불륜이 아닙니다. 오늘은 한 부부가 겪고 있는 심각한 고민과 그 속마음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시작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신이 나에 대해서 얼마나 알아?
괜히 말을 꺼냈다 싶었습니다.
할머니, 왜 울어요?
손녀의 물음에 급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손녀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는데 자꾸만 눈물이 났습니다. 결혼 43년 차에 이런 고민을 하는 것이 서글픕니다. 남편을 처음 만났던 날이 떠오릅니다. 그때 저는 23살이었고 남편은 24살이었습니다. 햇살 좋은 봄날 친구의 소개로 그를 만났습니다. 그는 서툴지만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보고 싶었어요.
그 한마디에 가슴이 콩닥거렸던 기억이 납니다. 괜히 어색해진 그 순간 남편이 말없이 주머니에서 조그만 사탕을 꺼내 제 손에 쥐어줬습니다. 그 작은 행동이 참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그저 바라만 봐도 좋았는데 소박한 식당에서 김치찌개 하나 시켜놓고도 행복했습니다. 말없이 제 그릇에 고기만 골라 넣어주던 그 모습이 생각나네요. 퇴근길, 인도 안쪽으로 저를 살며시 밀어줄 때면 세상에서 제가 제일 소중한 사람이 된 것만 같았어요. 결혼을 하고도 남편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장바구니가 무거워 보였는지 말없이 들어주던 손.
제가 좋아하는 계절이 오면 예쁜 꽃을 사다 주었습니다. 이 사람이랑 결혼하길 잘했어. 정말 행복하다. 그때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였을까요? 들꽃 한 송이 보면 저를 떠올리던 사람이 며칠째 한마디 말 없이 TV 속 세상에만 푹 빠져 있습니다. 아마도 이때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돈 좀 아껴 쓸 수 없어?
남편이 통장을 들고 와서 꺼내놓은 첫 마디였습니다. 이렇게 날카롭게 변할 줄은 몰랐습니다. 정년 퇴직 후 하루 종일 집에만 있게 된 남편은 점점 예민해졌습니다. 출근할 때는 몰랐는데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 사소한 것까지 신경이 쓰이나 봅니다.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친구들 만나는 것도 아까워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불쑥 말을 꺼냈습니다.
나 치킨집 해볼까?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평생 은행원으로만 살아온 사람이 갑자기 치킨집이라니요. 당신이 장사를 어떻게 해요? 해본 적도 없잖아요. 제가 말리자 남편은 언성을 높였습니다.
그럼 이대로 계속 놀고만 있으라고?
한숨이 나왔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남편은 한 번 결심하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성격이니까요. 적금을 해지하고 치킨집을 차렸습니다. 처음 한 달은 괜찮았어요. 남편도 열심히 했고 저도 주방을 도왔습니다. 서로 웃으면서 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기름이 얼마나 아까워.
내가 모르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부딪혔습니다. 매출은 점점 떨어졌고 남편의 짜증은 늘어만 갔습니다. 늦은 밤 정산하면서 한숨 쉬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손님들은 닭이 질기다, 기름이 너무 많다 말하기 시작했고 단골 손님도 하나둘 발걸음을 끊었습니다. 그러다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당신 때문에 망했잖아.
내가 말렸잖아요. 남편이 문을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미 우리 사이엔 돌이킬 수 없는 상처가 생겼다는 걸. 따뜻하게 웃어주던 그 사람은 이제 없다는 거요. 그렇게 6개월을 버티다 가게를 정리했습니다.
은행 빚도 생겼고 그동안 모아둔 적금도 다 까먹었죠. 하지만 돈보다 더 큰 걸 잃었습니다. 서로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평생을 서로를 믿고 살아왔는데 이제는 밥을 먹어도 하루 종일 같이 있어도 서로의 눈을 마주치지 않아요. 말다툼도 없어졌지만 그건 대화 자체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마트도 혼자 가는 게 편해.
친구가 건넨 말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혼자가 더 편해졌습니다. 예전엔 손잡고 장보러 다녔는데 이제는 혼자 다니는 게 더 편한 제 모습이 낯설기만 합니다. 남편과 같은 공간에 있는 게 숨막히게 불편해졌습니다. 이혼, 이 단어가 머릿속을 맴돕니다. 처음에는 생각조차 하기 싫었는데 요새는 하루에도 몇 번씩 떠오릅니다. 남편과 눈이 마주칠 때마다, 서로 말없이 식사할 때마다, 각자의 방에서 시간을 보낼 때마다 이 생각이 듭니다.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혼자 살 수 있을까? 나이 들어 일자리를 구할 수나 있을지. 연금으로는 월세도 내기 빠듯할 텐데 병원비는 또 어떡하나. 생각할수록 캄캄해집니다. 친구들은 바쁘고 자식들 얼굴 보기도 힘든데 아플 때는 어찌하나 싶고 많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어젯밤 꿈을 꾸었습니다. 텅 빈 원룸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캄캄한 창밖엔 인기척 하나 없더군요. 식은땀을 흘리며 깼습니다. 꿈속에서 느낀 그 외로움이 아직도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이혼하면 달라질까요? 그래도 지금은 옆에서 숨 쉬는 소리라도 들리는데 평생을 함께 산 사람과 헤어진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 TV 소리가 시끄럽다고 투덜거리는 남편의 목소리가 그리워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같이 살기도 답답하고 혼자 살기도 무섭습니다.
엄마, 이제 밥도 따로 드세요.
아들이 거실에 들어서자마자 한 말입니다. 식탁 위에는 제 그릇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남편은 거실 소파에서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냥 편한 대로 먹는 거야. 대충 얼버무렸지만 아들의 눈빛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온 가족이 둘러앉아 웃으며 밥 먹던 식탁인데 이제는 차가운 냉기만 감돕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랑 싸웠어?
8살 손녀의 맑은 목소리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린아이 눈에도 이상했나 봅니다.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괜히 손녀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어 보였지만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빠, TV 그만 보시고 우리랑 이야기 좀 해요.
아들이 조심스레 말을 건넸습니다. 남편은 잠깐 멈칫하더니 채널만 바꾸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도 대화는 없었습니다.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공허하게 울렸죠. 예전 같았으면 아이들 학교 이야기, 직장 이야기로 시끌벅적했을 텐데.
두 분 무슨 일 있으세요?
별일 없어, 늙어서 그래. 제 말에 남편이 픽 웃었습니다. 비웃음 같기도 자조 섞인 웃음 같기도 한 그 웃음소리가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아이들이 떠나고 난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손녀의 말이 자꾸 귓가에 맴돌았거든요. 할머니, 할아버지랑 왜 안 놀아? 거실 소파에 앉아있는 남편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저 사람도 나처럼 외로울까요? 답답할까요? 여보. 어느 날 용기를 내어 불러보았습니다. 남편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무뚝뚝한 표정 속에 알 수 없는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우리 계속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TV 소리만 흐르는 거실에서 우리는 오랜만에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뭐라도 달라져야 할 것 같았습니다.
상담을 받으러 가자고? 그거 미친 사람이 받는 거 아니야?
남편의 목소리가 날카로웠습니다. 아들이 부탁한 부부상담. 아들은 일주일 동안 매일 전화를 걸어 설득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이 나이에 부부 상담이라니. 괜히 자존심도 상하고 남들 눈에 우리가 문제 있는 부부처럼 보일까 걱정도 됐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대로 사는 게 힘들었습니다. 서로에게 서운한 감정을 쌓아두고 사는 게 더 고통스럽다는 걸 알기에 한 번쯤은 진솔하게 이야기해보고 싶었습니다. 상담실에 들어가니 상담사가 따뜻한 미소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처음엔 분위기가 어색했습니다. 상담실에 들어가자 남편은 팔짱을 끼고 고개를 돌려버렸습니다. 그래도 자리는 지켰습니다. 저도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상담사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두 분은 부부 갈등의 가장 큰 원인이 뭔지 아세요?
저와 남편은 서로를 힐끔 쳐다봤습니다. 서운함, 무관심, 대화 부족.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지만 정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상담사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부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경청과 공감입니다. 상대가 원하는 건 해결책이 아니라 그저 내 감정을 이해해 주는 것입니다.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서로의 말을 듣기보다 서로를 설득하려고만 했던 것 같습니다. 남편도 같은 생각이었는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난 외로워라고 말했을 때 남편이 그럼 친구 만나러 나가라고 하면 그건 해결책이지 공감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그랬구나, 많이 외로웠구나라고 말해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나는 그동안 남편이 힘들어할 때 내가 건넨 말들을 떠올렸습니다. 괜히 치킨집 해서 힘들어진 거잖아. 다른 길을 찾으면 되지. 왜 그렇게 고집을 부려? 나름 위로한다고 한 말이었지만 그 말들이 남편에게는 더 큰 상처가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담사는 부부에게 필요한 건 상대방을 바꾸려는 노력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라고 했습니다. 상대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그 감정에 공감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날 상담사는 한 가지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오늘부터 서로의 감정을 비판 없이 들어주기로 해보세요. 서로의 말에 괜찮아, 그럴 수 있어라고 대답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이 작은 연습이 우리 관계를 변화시키는 시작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돌아오는 길, 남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밥은 같이 먹자.
그렇게 우리에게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는 다시 상담실을 찾았습니다.
숙제는 해보셨나요?
상담실에 들어서자마자 선생님이 물으셨습니다. 멋쩍게 웃는 제 모습이 창피했습니다. 솔직히 어려웠습니다. 말하면서도 손발이 오그라들더라고요.
아니, 듣는 게 더 힘들었지.
남편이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평소엔 쌀쌀맞게 들리던 목소리가 오늘은 왜 이리 장난스럽게 들리는지.
괜찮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더 구체적인 연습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하루 10분씩 서로의 이야기를 듣는 연습을 해보세요.
10분이요?
남편이 눈을 동그랗게 뜹니다.
뭘 그렇게 오래 보고 있어요?
저도 겁이 났습니다. 10분이라니 짧은 시간 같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온전히 서로의 말을 들어본 적이 있었나 싶었습니다. TV를 보면서 밥을 먹으면서 하는 대화가 아니라 진짜 서로의 감정을 들여다보는 대화를 말이에요.
먼저 마음에 있는 말씀을 해보세요. 단, 효과적인 대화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듣기는 30%, 말하기는 20%, 나머지 50%는 공감하기의 비율을 유지하세요. 대화는 나의 말을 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는 비판, 조언, 반박을 하지 마세요. 그냥 그랬구나라고 말하며 상대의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날 저녁 남편과 마주 앉았습니다. TV도 끄고 휴대폰도 내려놓고 오롯이 서로에게만 집중하는 10분을 가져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요즘 많이 외롭고 우울해요. 예전 같았으면 남편은 친구들 만나지 그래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저 저를 바라보며 그랬군요. 힘들었겠어요. 한마디를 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남편도 말을 꺼냈습니다.
나는 그냥 가족을 위해 뭐라도 해보고 싶었어.
TV만 보던 남편, 창업을 고집하던 남편. 그 모든 게 우리 가족을 위한 몸부림이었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당신도 많이 힘들었겠어요. 고마워요. 제 말에 남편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꼿꼿하던 어깨가 스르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은행에서 30년 늘 당당하던 사람이 이렇게 작아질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여보, 오랜만에 불러보는 이 말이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돈이 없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니잖아요. 서로 마음을 몰라서 이렇게 된 거죠. 남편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가가 붉어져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손이 남편 손을 향해 갔습니다. 거칠고 큰 손이 제 손을 살며시 잡아주었습니다. 가슴 한켠이 뭉클하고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다시 해볼까?
이번엔 남편이 먼저 웃음을 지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남편도 나도 서로의 감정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관계는 하루아침에 좋아질 순 없겠지만 그래도 예전처럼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상담을 받고 대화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우리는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서툴고 어색했지만 대화를 하다 보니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감정들이 되살아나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가까워지면서 남편과 함께 추억을 떠올려 보기로 했습니다. 이불장 구석에서 낡은 앨범을 꺼냈습니다. 먼지를 털어내자 까만 머리에 우리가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아이고, 이때는.
남편이 웃었습니다. 신혼여행 사진이었습니다. 저는 분홍 원피스를, 남편은 하늘색 셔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색바랜 사진 속에서 우리는 참 행복해 보였습니다. 여보, 기억나요? 이때 카메라 들고 가느라 짐이 너무 무거웠잖아.
그래서 내가 다 들어줬잖아.
남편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졌습니다. 당신, 이때 참 멋있었네. 내가 장난스럽게 말하자 남편이 피식 웃었습니다. 사진을 정리하면서 자연스럽게 옛 추억을 나누었습니다. 앨범을 넘기다 큰아들 돌잔치 사진이 나왔습니다. 늦은 밤까지 색색의 한복을 골랐습니다. 돌잡이 물건들을 하나하나 준비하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아들이 연필 잡는 순간 당신이 정말 좋아했지요.
그래, 의사 될 줄 알았는데.
남편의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젊었을 땐 몰랐습니다. 일상이란 게 이토록 소중한 것인지. 그때 그 여행에서 겪었던 일, 아이가 어릴 때 했던 말, 서로에게 서운했던 기억도 고마웠던 순간도 하나둘 떠올랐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너무 많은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서로 곁에 있는 게 당연했고, 함께 밥을 먹는 것도 같은 집에서 생활하는 것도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당연한 게 아니었습니다. 서로가 있었기에 함께 해온 시간들이 있었고, 그 시간들이 모여 지금의 우리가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상담사의 마지막 조언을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각자의 시간을 존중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요. 이제는 서로의 시간도 가지면서 살아요. 남편은 취미로 동네 친구들과 바둑을 두기 시작했고, 나는 오랫동안 미뤄왔던 민화 그리기를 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함께하는 시간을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됐습니다. 때때로 남편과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를 가거나 함께 영화를 보는 작은 노력만으로도 우리 관계는 조금씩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서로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여보,
응?
우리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요. 남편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지금은 경제적으로 여유롭지는 않지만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저를 아껴주고 이해해주는 동반자가 항상 곁에 있으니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작은 일상에 감사하며 웃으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생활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는 것보다 익숙함에 안주하게 됩니다. 처음엔 소중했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그냥 함께 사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자녀가 독립한 후 우리는 부부만 남게 되었지만 서로를 낯설게 느끼는 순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저 같은 공간을 공유하는 존재일 뿐 마음으로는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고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혼을 결심하는 것도 그대로 살아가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경제적인 문제, 정서적인 불안감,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가 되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서로에게 무관심한 채 남보다 더 먼 관계로 사는 것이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우리는 상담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부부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바꾸려 하기보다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걸요. 완벽한 부부, 완벽한 결혼 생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다투기도 하고 때로는 지치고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부부란 서로의 부족함을 탓하기보다 그 부족함을 감싸 안으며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서로의 장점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하면 관계는 조금씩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결혼은 함께 살아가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갈등도 고민도 때로는 이혼을 생각할 만큼 힘든 순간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모든 순간을 함께 극복해 나가려는 노력입니다. 가끔은 다투더라도 결국 함께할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남편에게 그리고 아내에게 한마디 전해보세요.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고생 많았어요. 항상 고마워요. 그 한마디가 어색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오래전부터 그 말을 기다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충분히 고마운 존재입니다. 묵묵히 가정을 지켜온 당신의 노력이, 아이들을 위해 밤잠 설치던 당신의 사랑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 모든 순간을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은 더 나은 삶을 위해 고민하고 노력하는 분들이기에 분명 멋진 변화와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거라 믿습니다. 더 많은 인생 지혜와 노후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에도 함께 공유해주세요. 작은 나눔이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현명한 사람들에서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